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제가 이제 그 산림기술사 공부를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이제 에, 서로 의논하고 또 어, 시험을 보고 나와서 하시는 말씀들이 또 무슨 얘기 많이 하냐면 법률이 어렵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법률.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기존에 갖고 있던 것도 있고요. 거기다 좀 추가로 하고 근래에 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들을 그런 거를 어, 기준으로 해서 제가 아, 다섯 가지 법률을 갖다가 어, 제본을 했습니다. 산림기술사 법령집 제본. 그래갖고 첫 번째 많이 나오죠. 시험에 산림자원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어, 여기 엄청 많이 나옵니다. 두 번째 지속가능한 산림자원 관리 지침. 여기도 어, 백이십오 회 때 이번에 표준지 조사 방법, 관리 방법 이런 거 다 여기 지침에 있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 어, 산지관리법 엄청 많이 나오죠. 근래 산지관리법. 어, 네 번째 사방사업법입니다. 사방사업법은 어, 그 현장 경험이 없는 사람들, 어, 이런 분들이 더군다나 사방사업법에서 문제가 나오게 되면 어, 보너스로 쓸 것이 없어갖고 문제를 어, 초이스 선택을 못하지요. 사방사업법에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것을 법률을 다 제가 제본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 임도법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산림, 어, 임도법이라고 흔히 부르는데요. 산림관리 기반시설의 설치 기준, 여기에 이제 임도의 설치 기준, 간선임도, 지선임도, 어, 지선임도, 작업임도, 어, 산불 예방임도, 어, 작업임도 이런 것들 다 아, 기준이 나오잖아요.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산림기술사 법령집 제본을 제가 아, 다섯 권을 어, 제본을 다 완료하였습니다. 음, 필요하신 분들은 어, 어, 저한테 문의하시면 제가 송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림기술사 법령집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법률이 있습니다. 어, 열 몇 개 되는데 뭐 산림 음, 문화휴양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든가 뭐 정원수목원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죠. 뭐 수목장에 관한 것도 있고요. 근데 가장 산, 어, 산림기술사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이 산림자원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그 두 번째 지속가능한 산림자원 관리 지침, 세 번째 산지관리법, 네 번째 사방사업법, 다섯, 다섯 번째 어, 산림관리 기반시설 설치 기준, 이것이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본을 어, 저한테 그 문의하실 분들은 어, 구월산 골뱅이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